기존에 사용하던 스티로폼 부자를 대체할 수 있는 EPP 친환경 발포 부자를 개발해 어민들의 소득 증대와 바다 환경 개선에 앞장서고 있는 업체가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현대마린테크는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 설립 이후 지금까지 수산양식용 부구를 비롯해 각종 어업용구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특히 고밀도 용착식 원형 부구와 사출성형 특수부자, 그리고 전복 양식과 가두리 양식 기자재를 생산해 보급함으로써 그간의 노하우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현대마린테크는 다시 한번 당찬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내놓으라는 기업들과 관련 연구소들마저 개발이 어렵다고 난색을 표하던 친환경 소재의 부자를 십여 년의 연구와 노력 끝에 개발해 상용화에 성공한 것입니다.
이 바다를 접하다 보니까 그 바닷가에 그 오물이라든가 그 지나친 그 폐기물이 많아서 아, 이거를 한번 그 없앨 수는 없을까, 우연한 기회에 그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기존 그 외국에서 흘러들어온 기술 모방 그대로 생산하는 것을 한번 바꿔봤으면 한 것이 어, 지금 음, 현재까지 왔습니다. 한 십 년 전부터 그 연구를 하고 그 자문도 가고 했는 것이 그 한 일 년 전에 에, 설비를 했습니다. 제가 해가지고 지금, 지금은 상용화까지 시켰습니다. 시켰고 또 사용하신 우리 어민분들한테 좋은 그 이야기도 많이 듣고 홍도도 좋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획도 얼마든지 그 더 팔 수 있겠다, 더 생산할 수 있겠다 하는 이런 자부심도 갖고 있습니다.
그동안 바다 환경을 오염시켜 골칫거리가 되어버린 스티로폼을 쓰지 않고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 생산하고 있는 EPP 발포 부자는 바다 환경을 개선한다는 장점 이외에도 내구성이 좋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 어민들에게 각광받고 있습니다.
아, 이 제품은 그 스티로폴 부자하고 차이점은 그 이 원료 자체가 친환경입니다. 스티로폴은 어, 불에 태웠을 때 끓임이 많이 발생되지만은 어, 이 EPP 제품은 불에 태웠을 때 끓임이 전혀 발생되지 않고 불에 탑니다. 그리고 강도가 높고, 어, 수분 흡수율이 적기 때문에 부자용으로는 적합하고.
일반 스티로폼은 일회용이다 보니까 바다 환경을 오염시키는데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현대 마린테크에서 생산한 EPP 고밀도 부표를 사용하여 조업을 해보니 내구성이 심한 파도나 강한 조류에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 바다 환경 오염도 줄일 수 있었으며 어업인들 경제적인 부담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민들의 소득 증대와 함께 바다 환경 개선에도 일조하고 있는 EPP 발포 부자가 기존 스티로폼 부자를 대체할 경우 해변 청소를 위해 쓰여지던 막대한 예산을 상당 부분 절감할 수 있어 정부 차원의 지원 확대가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친환경이 되면은 그 정부에서 무슨 지원도 있다 이랬는데 지금 보조 사업이 사십 퍼센트 보조, 육십 퍼센트 자담인데 이 부분을 그 환경오염 차원에서 어, 청소를 이만큼 잘 되게 해주면은 보조를 좀 더 해줘가지고 정부 예산 일 년 예산 청소비가 전국 해안 청소비가 엄청 스럽습니다. 이 부분을 어, 어민들한테 보조를 좀 더 해주고 홍보가 된다 그러면은 삼 년 내에 그 청소비만 해도 그 어민들한테 굳이 청소하라 마라 동원을 안 시켜도 됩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한번 좀 이렇게 건의를 드리고 싶고, 어느 분이 보시더라도 어, 저 하나 개인의 욕심은 아니다 하는 것만 좀 믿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편 현대마린테크는 지금까지의 노력에 그치지 않고 더욱 다양한 제품과 양질의 친환경 제품을 생산할 것을 다짐했으며 어민들의 소득 증대를 위해 발로 뛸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 저희만 돈을 벌고 이래 가는 것이 아니고 공존하는 겁니다. 우리 어민들이 살아야 저희 회사가 있고 현대마린테크 가는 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그 연구하고 더 좋은 상품을 만들도록 노력할 것이며 우리 어민 여러분들 여태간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